이번 시간에는 확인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번은 두 점에 대하여 다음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1번에 1번은 선분 AB를 3대2로 내분하는 점 P를 구하는 거죠. 그래서 P의 좌표를 x, y라고 하면 x좌표는 3대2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3 플러스 2분의 3 곱하기 mx2니까 B의 x좌표인 4 플러스 n2 곱하기 x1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계산해 보면 5분의 3, 4, 12 마이너스 2니까 5분의 10이 되어서 2가 되죠. y좌표는 내분하는 점이니까 마찬가지로 3 플러스 2분의 3 곱하기 y2 3 플러스 2 곱하기 y1 2가 되겠죠. 그래서 5분의 3, 3은 9, 2는 4 더하면 13이 되겠죠. 따라서 내분하는 점 P의 좌표는 2, 5분의 13이 되겠습니다. 선분 AB의 중점 M을 구하면 중점의 X좌표는 X는 2분의 x1 플러스 x2 마이너스 1 플러스 4가 되겠습니다. 계산을 하면은 2분의 3이죠. Y좌표도 마찬가지로 2분의 y1 플러스 y2 2분의 5가 되겠죠. 따라서 M의 좌표는 2분의 3, 2분의 5가 되겠습니다. 선분 AB를 2대1로 외분하는 점 Q의 좌표를 구해보면 마찬가지로 Q의 X좌표, Y좌표를 각각 XY라고 하면 X좌표는 2-1분의 M이죠. X2 마이너스 mx1 마이너스 nx1이죠. 1 곱하기 x1은 마이너스 1. 계산하면은 1분의 2, 4, 8 플러스 1이니까 9가 되겠죠. y좌표는 2 마이너스 1분의 2 곱하기 y2, y2는 3이죠. 마이너스 1 곱하기 y1, y1은 a의 y좌표니까 2가 되겠습니다. 계산을 하면은 1분의 2, 3은 6 마이너스 2니까 4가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는 Q의 좌표인 2대1로 외분하는 점은 9,4가 되겠습니다.
2번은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 G의 좌표를 구하시오라고 했죠. 무게중심 G의 X좌표는 X는 3분의 x1 더하기 x2 더하기 x3를 하면 3분의 9니까 3이죠. Y좌표는 3분의 y1 더하기 y2 더하기 y3를 하게 되면 3분의 마이너스 5 플러스 5니까 0이죠. 그래서 y좌표는 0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무게중심 G의 좌표는 3,0이 되겠습니다. 3번은 4점 ABCD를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이 되도록 하는 두 실수 AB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죠. 그러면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이 되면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ABCD가 평행사변형이면 이 ABCD의 대각선을 그으면 두 AC와 BD 대각선의 중점이 같은 점이 되죠. 따라서 AC의 중점의 X좌표와 BD의 중점의 X좌표가 같으므로 AC의 중점을 구하면 X좌표는 2분의 A의 X좌표인 5 플러스 C의 X좌표인 1을 하면 2분의 6이 되어서 3이 되죠. 다음은 BD의 중점의 X좌표를 구하면 2분의 B의 X좌표는 A, D의 X좌표는 2가 되죠. 그래서 2분의 A 플러스 2는 3이 되어야 되겠죠. 따라서 A 플러스 2는 2, 3은 6이 되고 A는 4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에 AC의 중점에서 Y좌표를 구하면 2분의 A의 Y좌표 더하기 C의 Y좌표, BD의 Y좌표는 2분의 B의 Y좌표 더하기 D의 Y좌표를 하면 되죠. 그래서 B 플러스 8은 4가 되죠. 그러므로 B는 마이너스 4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평행사변형이 되도록 하는 두 실수 AB의 값은 A는 4, B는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4번은 삼각형 ABC에서 점 A의 좌표가 3,4이고 변 AC의 중점의 좌표가 2,-2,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의 좌표가 1,0일 때 두 꼭지점 BC의 좌표를 구하는 문제죠. 그래서 먼저 C의 좌표를 x1, y1이라고 하면 삼각형 AC의 중점의 좌표가 2,-2이기 때문에 즉 AC의 중점이 2,-2이므로 2분의 3 플러스 x1이 2이고 y좌표는 2분의 4 플러스 y1이 마이너스 2가 되죠. 따라서 x1은 3 플러스 x1은 4가 되어서 x1은 1이 되죠. 다음에 4 플러스 y1은 2는 마이너스 4가 되어서 y1은 마이너스 8이 되죠. 따라서 C의 좌표는 1, 마이너스 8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점 B의 좌표는 x2, y2라 하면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이 1,0이죠. 무게중심을 구해보면 x좌표는 3분의 x좌표 3 플러스 x2 플러스 1, C의 좌표가 1이니까 equal 1이 되겠죠. 또 y좌표는 3분의 4 플러스 y2 플러스 마이너스 8는 0이 되죠. 그래서 x2 플러스 4는 3에서 x2는 마이너스 1이 되죠. y2는 분자가 0이 되니까 4가 되겠죠. 따라서 꼭지점 B의 좌표는 마이너스 1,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두 꼭지점은 B가 마이너스 1,4, C가 1, 마이너스 8이 되겠습니다. 5번은 두 점을 이은 선분 AB의 연장선 위의 점 P에 대하여 삼각형 AOP의 넓이가 삼각형 BOP의 넓이의 3배일 때 점 P의 좌표를 다음 순서에 따라 구하시오. 단 점 O는 원점이다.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B를 나타내시오. 좌표 평면을 하나 그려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A는 마이너스 3,2니까 마이너스 1, 2, 3, 1, 2라 하면 A가 여기에 있겠죠. 마이너스 3,2. B의 좌표는 1,4, 1일 때 4가 되겠습니다. 3, 4. 그러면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B를 나타냈습니다. 두 번째, 삼각형 AOP, 삼각형 BOP의 B가 3대 1일 때라고 했죠. 그러면 AB의 연장선 위의 점에서 3대 1이라고 했으니까 그림을 그려보면 AB를 연장해서 AB의 길이의 반 정도를 더 가서 점 P를 찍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AOB는 AO를 연결하고 B를 연결한 이 삼각형과 BOP가 3대 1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AOP 대 BOP가 3대 1이 되려면 BP가 1이고 AB가 2가 되면 AP 대 BP는 3대 1이 되죠. 그래서 두 삼각형 AOP와 BOP의 변의 길이의 사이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 하면 AP의 변의 길이 대 선분 AP 대 BP는 3대 1이 되겠죠. 3번은 좌표 평면의 점 P의 위치를 나타내고 P의 좌표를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앞에 그림을 가져오면 오른쪽과 같이 P의 좌표를 나타내고 좌표를 구해보면 P는 선분 AB를 3대 1로 외분하는 점이죠. 즉, 점 P는 선분 AB를 3대 1로 외분하는 점이므로 P의 x좌표를 x, y좌표를 y라고 하면 x는 외분점이니까 3-1분의 3 곱하기 b의 x좌표, b의 x좌표는 1이죠. 마이너스 1 곱하기 a의 x좌표 마이너스 3. 계산을 하면은 2분의 3 플러스 3이 되어서 6이 되죠. 그래서 x좌표는 3이 되고 y좌표는 3 마이너스 1분의 3 곱하기 b의 y좌표, b의 y좌표는 4죠. 마이너스 1 곱하기 a의 y좌표, a의 y좌표는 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2분의 12 마이너스 2니까 10이 되어서 y의 좌표는 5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점 P의 좌표는 3,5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확인 문제를 모두 풀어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